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최용훈 국어전문학원 고덕점에서 고1 학생들 담당하고 있는 강사 최성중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는 까닭은, 자, 이번에 이 처음으로 고등학교 1학년에 올라온 친구들 내신 걱정이 참 많을 거예요. 이제 학기 시작하고 나서 고등학교 첫 번째 이제 시험인데 이걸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이제 한 번도 겪어보지 않았던 학교였기 때문에 이걸 준비하는데 이제 막연한 고민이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 내신 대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2024년 우리 고1 첫 번째 시험이라는 게 너무나 중요하죠. 일단 첫 번째로 고등학교 올라와서 처음으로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이 시험의 중요성, 우리 첫 단추도 잘 깨어야 된다는 말이 있듯이 이 시험을 좀 잘 봐놔야 그 경험을 바탕으로 나머지 시험도 자신감 있게 볼 것입니다. 근데 단지 이것 때문만이 아닙니다. 우리 올해 고1이 되는 친구들은 다른 학년에 비해서 좀 독특한 경우를 할 수 있어요. 좀 특별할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3년 동안 준비해서 수능 시험을 치게 되면 혹여나 만족할 만한 점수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만족하지 못할 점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만족하지 못한 점수가 나왔을 때 그때 재수를 많이 고민을 하게 되시죠. 근데 이 친구들 재수하게 되면 누구랑 경쟁하느냐? 바로 그 1학년 밑에 친구들, 바로 바뀐 수능을 준비한 그 친구들과 경쟁을 하게 됩니다. 2028년도부터 이 수능 제도가 바뀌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처음에 봤던 시험과 그 재수 때 봤던 시험이 조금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국어와 수학 모두 조금씩 바뀌게 되죠. 심지어 탐구는 너무 많이 바뀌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친구들 차근차근 내신 준비를 해서 고등학교 3학년 때 수시로 입학하는 게 가장 대입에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번 고1 첫 번째 내신 시험 너무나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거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상일여고 친구들 이제 막 고등학교 올라가면 걱정되는 포인트 바로 있을 거예요. 바로 여고라는 점이 조금 좀 눈여겨볼 포인트인데, 왜 그러냐? 우리 남녀공학 같은 경우에는 남자애들과 여자애들이 뒤섞여서 경쟁하다 보니까 일단 내신 준비에 있어서는 누구나 다 아시다시피 여자애들이 좀 더 유리한 면이 있어요. 이게 일단 그 나이대에 그 성별에 가지고 있는 좀 특성이 좀 있다 보니까 일단 좀 공부를 좀 꼼꼼히 하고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여자아이들 비중이 좀 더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우리 여고에 진학한다는 것, 곧 내신 준비를 좀 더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 학교로 진학한다는 것이 곧 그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여고 같은 경우에는 내신 준비 다른 학교보다 조금 더 빡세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공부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우리 상일여고는 어떤 방식으로 좀 준비하면 좋을지 그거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상일여고는 3년 동안 좀 비슷한 경향을 유지하고 있어요. 우리 30문제 중에 서답형의 비중이 조금씩은 차이가 있지만 그 점수의 비중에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우리 이 기출문제를 가지고 공부하는 것이 좀 더 수월하겠죠. 근데 우리 범위에 있어서도 조금 장점이 있어요. 뭐냐? 상일여고는 이 문학만을 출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른 영역 없이 우리 문학만을 공부해서 내신 대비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매우 좋은 포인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장점이긴 하지만 이 시험 안에서도 나름 변별력을 가지고 있겠죠. 자, 그럼 어떤 포인트에서 변별력을 갖는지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상일여고 같은 경우에도 이 외부 지문 연계, 우리 근처에 있는 명일여고처럼 외부 지문 연계가 매우 많은 편에 속합니다. 자, 총 12작품 중에서 6개 작품이 외부 지문에서 연계되고 있어요. 이 중에 김광균 시인 작품이 2개, 고정희 소설가, 또 안도현 시인 등 이 교과서에 출제되지 않았던 다른 곳에서 가져온 외부 지문 연계가 좀 돋보이는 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단순히 문학 공부를 교과서 위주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 지문 연계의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됩니다. 특히나 이번 작년 시험이었죠. 이태준의 달밤과 고정희 시인의 우리 동네 구자명시를 연계한 이 문제는 매우 좀 흥미로운 생각거리를 제공합니다. 자, 뭐냐? 우리 시를 이제 보통은 심상과 심정 이런 식으로 운문의 갈래적 특성에 좀 집중해서 읽기 마련인데, 이 문제는 우리 동네 구자명시가 가지고 있는 이 운문의 서사성도 한번 돌아보게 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갈래적 특성에만 매몰돼서 시는 시답게 소설은 소설답게 공부할 것이 아니라 그 시가 가지고 있는 또 다른 특징, 어떤 서사적 특징이라던가 이런 다른 특징들을 좀 같이 고민하면서 또 함께 고려하면서 작품을 감상하는 것이 중요 포인트였습니다. 자, 그럼 이런 문제들 우리가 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 일단 앞에서는 그냥 이렇게 고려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다 라고는 했지만 우리가 공부를 하려면 나름 포인트 있게 공부해야겠죠? 자, 첫 번째, 일단 우리 상일여고 같은 경우 수능형으로 좀 출제를 합니다. 근데 선택형 13번 문제처럼 문제 외에 이 시험지에 주어지지 않은 정보를 이용해서 풀 수 있도록 출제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주로 교과서 작품에 대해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교과서 작품은 반드시 암기를 해야만 시험에 대비할 수 있다는 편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 교과서 작품을 씹어먹듯이 공부하는 거, 이건 기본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포인트 뭐냐? 작품 해석에 있어서 형식상 특징을 강조하는 출제가 좀 돋보이는 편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수능 문제를 볼 때 이 기본적인 문제 중에 하나가 운문 같은 경우에는 이 운문이 주어지고 그 운문에서 쓰인 기법과 그에 따른 효과, 이런 식으로 선지가 구성되는데, 우리 상일여고도 마찬가지로 작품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작문 기법 그리고 그에 연계되어 있는 그 효과를 함께 공부하는 공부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학원에서 공부를 시킬 때는 단순히 작품을 일단 뭐 어떤 자습서에서 나와 있는 해석들을 그냥 다 외우고 표시하고 이런 공부가 아니라 이 작품에서 어떤 기법이 쓰였고 그 기법이 어떤 효과로 짝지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이 체계적으로 나눠서 아이들이 떠먹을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좀 공부를 시킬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상일여고의 되게 중요한 특징이었던 그 작년 시험의 문제였죠. 바로 우리 동네 구재명시와 달밤, 또 심청전과 기타 시조와의 조합 등에서 볼 때 이와 관련해서는 갈래복합으로 접근하는 문제가 좀 돋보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모든 작품들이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운문이든 산문이든 나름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것이 공통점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자, 수능에서도 우리 다른 지문을 연계할 때는 반드시 비슷한 주제 아니면 비슷한 점들을 같이 엮게 마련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이 작품의 의미 따로 또 작품의 형식상 특징을 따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작품의 형식과 함께 그 의미가 어떤 방식으로 이끌어지는지, 또 운문이나 산문, 갈래는 다르지만 비슷한 표현 기법들 쓰지 않았는지 이런 것들을 함께 엮어서 공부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 그러려면 당연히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 문학 공부는 혼자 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다양한 문학을 접해봤고 또 그 문학을 또 깊게 공부해봤던 그런 선생님과 함께 문학 작품을 교과서와 함께 교과서 외부의 이야기들 함께 이해할 수 있도록 준비해봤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